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권정입니다. 저는 오늘 신형 아반떼 N 그리고 아반떼 N라인 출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직접 한번 차를 살펴보면서 어떤 점들이 세워졌는지 그리고 개선된 점은 어떤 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인상은 훨씬 더 공격적으로 바뀌었어요. 기존에 뭔가 아반떼가 가운데가 크게 까만색으로 칠해져 있었고 눈도 이렇게 치켜 올라가지고 좀 약간 성난 모습이었는데, 지금 신형 아반떼로 오면서 되게 흔히 말하는 약간 졸린 눈처럼 바뀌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아반떼 N만의 이런 공격적인 디자인 포인트들이 추가되면서 조금 더 정갈하면서도 공격적인 느낌이다 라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이 로고가 평면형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입체형처럼 이렇게 툭 튀어나온 모습이었는데 최근에 현대차 디자인을 따라서 평면형으로 바뀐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ound view가 추가됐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에 카메라도 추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형 아반떼 나오면서 이렇게 그릴이 두 단위로 나뉘었거든요. 이 아반떼 N 역시 마찬가지로 나뉜 모습이고, 그래서 기존에 좀 가운데 쪽에 있던 N 로고가 이렇게 위쪽으로 위치했고 두 단계로 나뉘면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측면부 같은 경우는 사실 거의 동일합니다. 기존 아반떼 N하고 크게 바뀐 점이 없고요. 그나마 이제 바뀐 점이라고 하면은 이제 around view 옵션이 들어가면서 카메라가 추가됐고, 그리고 이제 신형 N 휠이 들어갔는데 완전 새로운 휠은 아니고요. 기존에 이제 코나 N에 들어갔던 단조 휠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윈도우 가니쉬에 이런 일자 라인이 있는데 이거는 기존 아반떼와 동일합니다. 아반떼가 이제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여기에 패턴이 다이아몬드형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 아반떼 N이랑 N라인에는 그냥 옛날 버전을 그대로 쓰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후면부인데요. 후면부 같은 경우도 기존 아반떼 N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 스포일러 휠 디자인도 똑같고 이런 전체적인 느낌은 비슷해요. 그리고 여기 평면형 로고 똑같이 확인할 수 있고, 이 레터링도 똑같이 들어갔는데 평면으로 바뀌었고 또 까만색으로 이번엔 들어갔습니다. N 로고 역시 마찬가지로 평면형으로 바뀐 모습입니다. 다만 이제 아반떼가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여기 이 부분을 검은색 플라스틱을 이만큼을 올렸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제 차체와 동일한 색깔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었는데 까만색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좀 더 공격적인 모습. 제가 이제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모델 리뷰할 때도 이게 굉장히 많이 올라와가지고 되게 공격적이다라고 느낌을 평가를 했었는데, 이 아반떼 N에 들어가니까 이제 본격적인 스포티 디자인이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죠. 자, N라인입니다. N라인이 기존에는 일반형 모델에 좀 더 가까운 디자인 포인트가 있었다면은 이번에는 오리지널 N 모델에 가까운 디자인을 많이 차용을 했어요. 먼저 이 고성능 아반떼의 상징과도 같은 이 가니쉬 이 부분이 N에 이어 N라인에도 잘 살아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아까 N에서 봤던 로고도 같은 위치에 N라인으로 들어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카메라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평면형 로고까지 신차의 요소들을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N 모델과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범퍼 중앙을 가로짓는 이 가니쉬가 N 모델은 무광으로 처리되어 있는 반면에 이 N라인은 차체의 색깔과 동일한 색깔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부분을 지나는 이 부분, 이 N 모델은 빨간색 포인트가 들어갔는데 이 N라인에는 그냥 이 회색 포인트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이 부분이 일반 아반떼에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N 모델 또는 N라인 모델에만 들어가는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반떼 N라인 역시 새로운 휠 디자인이 들어가서 훨씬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똑같이 여기에 기존과 동일한 일자형 패턴의 가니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아반떼 페이스리프트에 들어간 저 다이아몬드 퓌팅을 왜 뺐는지 저는 좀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이 기존 N라인에서도 볼 수 있었던 이 스포일러 립 그대로 똑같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 부분 역시 마찬가지로 N 모델에는 무광 컬러로 들어가지만 이 N라인에서는 유광으로 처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반떼 N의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모습은 기존 아반떼랑 거의 동일하죠. 아반떼 페리 전 모델하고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두 개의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panoramic 형태 그대로 있고요. 여기에 정체를 알 수 없는 판 있죠. 이것도 그대로 유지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좀 차이점이 몇 가지 있는데 새롭게 추가된 기능이 많아요. 일단 가장 중요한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기존에는 이 모종의 이유로 이 N 모델에는 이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빠졌었는데 이 신형에 오면서 드디어 제대로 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이 똑같이 차선을 잡아주는, 그리고 차선을 유지해주는 기능까지 다 들어갔고요. 그리고 steering wheel 디자인도 조금 바뀌었는데 형상은 동일한데 이 가운데 소재가 좀 묘한 재질입니다. 이게 약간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인데 가죽 느낌을 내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이 평면형 로고 들어갔고, 자, 그리고 around view 기능도 들어갔습니다. 이 아반떼급에서도 이제 around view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아반떼 기본형도 페이스리프트 거치면서 around view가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 아반떼 N까지도 확대 적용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성능 차라고 해서 굳이 불편하게 탈 필요는 없다, 이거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parking brake, 기존에는 이 손으로 하던 핸드브레이크였는데 이제 드디어 전자식 parking brake가 들어갔습니다. 사실 이 현대자동차에서는 이 adaptive cruise control하고 이 전자식 parking brake가 한 세트로 묶여 있거든요. 둘 중에 하나가 빠지면은 정상 작동을 안 하는데 이번에 이제 완전한 cruise control을 위해서 두 가지 모두 적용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을 넣게 되면은 이 전자식 parking brake가 자동으로 따라오게 되거든요. 스포츠 주행을 위해서 핸드브레이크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거는 꼭 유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건 저희 아반떼 N라인을 직접 몰고 있는 김지현 PD가 강조한 사양인데 USB-C 타입이 들어갔습니다. 기존에는 전부 A 타입으로 마련됐었는데 지금은 A 타입 하나, C 타입 하나 이런 식으로 추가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around view, 그리고 이 전자식 parking brake, 딱 요 세 가지 정도 편의사양이 추가된 모습이고, 그 외에는 뭐 디자인부터 소재까지 전부 동일한 모습입니다. 시트도 지금 제가 앉아있는 게 버킷 시트 옵션이 들어간 모델인데 시트 디자인도 동일해요. 그리고 아쉽게도 통풍 시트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얼마 전에 공개됐던 아이오닉 5N에는 이 버킷 시트면서도 동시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간 모습인데 가격 차이 때문인지 아니면 뭐 페이스리프트의 한계인지 그런 사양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컵홀더 깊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이게 딱 커피잔, 테이크아웃 커피잔 정도 사이즈거든요. 이게 완전히 그냥 쏙 들어가는 정도고, 이걸 이렇게 빼서 돌려서 끼면은 좀 더 얕게 써가지고 이렇게 이만큼 더 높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때는 잡기 편하게 하고, 이렇게 돌려서 놨을 때는 이제 안정적으로 빠지지 않게, 흐르지 않게, 특히 이게 스포츠 주행에 적합한 차잖아요. 컵홀더가 깊으면 깊을수록 좋으니까 뭐 이런 부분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N라인의 엔진룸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사실 N보다 이 N라인이 변화가 큰데 이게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일단 이 N라인을 이제 기본형 모델에서도 즐길 수 있어요. 1.6 자연흡기 가솔린 모델, 그리고 1.6 하이브리드 모델에서 이 N라인 디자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의 폭이 넓어진 거죠. 단점은 1.6 터보 엔진이 단종됐습니다. 이 흔히 아반떼 스포츠로 불렸던 이 아반떼 1.6 터보 엔진이 단종되면서 이제는 더 이상 만나볼 수 없게 됐습니다. 제가 현대차 관계자한테 물어보니까 아반떼 N라인 선택률이 굉장히 낮았다고 해요. 그래서 차라리 스포츠성을 중시하시는 분들은 이제 N으로 가시고, 뭐 경제성이나 뭐 일반적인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N라인을 선택하게끔 이런 식으로 상품 구성을 재구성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1.6 터보 모델이 단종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7단 DCT 변속기도 삭제가 됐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들은 이제 1.6 가솔린과 무단 변속기 IVT, 그리고 1.6 가솔린을 선택하면은 6단 DCT 변속기가 따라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N 브랜드에서 진행하는 N 페스티벌이라는 자동차 대회 있죠. 거기에 1.6 터보 N라인 모델로 경주를 하는 이 섹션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신형 모델에서 1.6 터보가 삭제돼서 그런지 내년부터는 1.6 터보의 클래스가 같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네, 여러모로 아쉬운 부분이죠. 그 N라인에서는 혹시 1.6 터보가 삭제됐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반떼라는 차가 또 특히 엔트리 차다 보니까 아반떼 고객분들이 어떤 구매 패턴을 가지시는지 저희가 구매량, 판매량을 가지고 좀 분석을 했는데 성능으로 가실 분들은 아예 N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리고 엔트리 차다 보니까 가성비로 가실 분들은 아예 기본차로 가시고, 그래서 N라인 자체에 대한 선호도가 조금 애매하게 판매가 나왔어요. 고객들의 접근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디자인 팩에만 좀 집중을 했고요.
그래서 멋있는 디자인을 선택하면서도 이제 저렴한, 좀 상대적으로 저렴한 1.6.
그쵸. 아마 그 이번 올해 3월에 출시한 아반떼 기본차 대비해서 보시면은 금액이 뭐 모던 N라인의 금액 차이가 한 89만 원 정도밖에 안 날 거예요. 아마 그런 측면에서 금액적으로 N에 다가가지 못했었던 분들이 충분히 매력적으로 N라인으로 넘어오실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N라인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1.6 터보 모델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모델을 솔직히 말해서 스포츠성으로는 이제 즐길 수가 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빨간색 포인트들이 중간중간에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여전히 스포츠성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의도를 알기 힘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은 여전히 존재하고요. 근데 역시나 그 200마력 넘는 출력은 이제 즐길 수 없다, 이 점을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 역시 기존과 동일한 모습입니다. 이 평면원 로고 들어간 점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른 점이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신형 아반떼 N 그리고 N라인 모델 살펴봤습니다. 변화는 명확하죠. 아반떼 N 모델 같은 경우는 편의사양이 추가되면서 조금 더 편안하고 편리하게 탈 수 있는 차로 탈바꿈을 했고, N라인 모델 같은 경우는 아쉽게도 1.6 터보 모델이 사라지긴 했지만 여전히 멋있는 디자인 그리고 좀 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편에서 또 좋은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조만간 시승차를 구해서 직접 타보면서 그리고 구형 모델과도 한번 비교해보면서 어떤 점이 더 많이 바뀌었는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저는 모터그래프 권지용이었습니다.